1회용품 제로. 안녕하세요. 한국사회보장정보원 원장 노대명입니다. 1회용품 사용은 줄이고 다용품 사용은 늘리고 편의를 위한 1회용품 사용이 지구 환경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환경보전과 사회적 책임을 바탕으로 일상 속 탄소중립 실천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한국사회보장정보원도 일상 속 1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함께하겠습니다. 국민 맞춤형 복지를 실현하는 디지털 플랫폼 전문기관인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은 일상 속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매주 수요일 슬기로운 탄소중립 실천의 날을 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여섯 가지 활동을 실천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첫째, 출퇴근 대중교통 이용하기. 둘째, 1회용품 사용 안 하기. 셋째, 종이 없는 회의하기. 넷째, 승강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다섯째, 사무실 음식물 쓰레기 줄이기. 여섯째, 점심시간 소등하기. 작지만 일상 속에서 실천 가능한 환경보전 활동에 모든 임직원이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미래를 실천하기 위한 작은 실천, 1회용품 제로 챌린지에 여러분도 함께해 주세요. 다음 1회용품 제로 챌린지를 함께할 곳은 한국자활복지개발원입니다. 감사합니다.